오래전 위대한 바다의 전사들은 빛의 entity를 붙잡았다. 빛의 entity의 힘으로 전사들은 대등대 꼭대기에서 군도의 바다를 밝혔다. 주변의 어둠이 사라지고 한 달 항해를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해양 생물도 역시 사라졌다. 많은 시간이 지나며 그 힘은 빛을 잃고 바다 전사들은 고대의 전설이 되었다. 모카형 유튜브.
진짜 고대의 전설이 됐어. 개 때려진다. 개줍주.
새줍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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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줍줍. 거기 너 빠, 빠, 빨리 와. 난폭한 크랩스터가 해안에 나타났어. 놈이 등대로 가면 우, 우리 모두 그, 그 끝장이야.
왜 이렇게 말을 더듬으세요?
야 잠깐, 너 누구야? 여긴 어디고? 뭐지 이건? <laughs> 폴! 그럴 시간 없어. 날 따라서 내 배로 와. 서, 서, 서둘러.
저 새끼가 나 바보라고 불렀어. 그래.
그래, 쟤 바보야.
크랩스터 앞에 개 받쳐야지.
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렸어. 이제 키를 잡아. 어, 어, 어서 포악한 괴, 괴물을 쫓아내.
왼쪽에 있는 애가 제일 포악해 보여요.
뭐라 그랬어 너?
어, 어 뭐야?
뭐라 그랬어 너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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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뭐라 그랬어 너?
아씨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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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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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야, 구석에 몰아넣기. 구석에 몰아넣기.
좆됐다. 뭐야, 저 아래에 있는 게 크랩스터인가?
오, 얘가 크랩스터 같은데.
오,
잠깐만, 내 자리, 내 자리 위험하지 않겠지?
깡.
저 교활한 그 크랩스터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군. 그 괴물이 다시 나타나기 전에 배를 수리해야 해. 수리? 뭘로?
말러. 너무 좋아요. 오, 상남자식 소리.
그 크랩스터가 너무 가까이 오지 않도록 막아. 또 다가오면 노를 써서 쫓, 쫓아내면 돼. 가장 쉬운 방법은 여, 연속해서 노로 치는 거야. 마지막 타격은 꽤 강력해. 뭐가?
뭐가?
그 크랩스터가 또 왔어!
야, 강타!
이야!
데미지 십이네.
야, 이거 봐.
헬리콥터!
<laughs>
이런 저 개놈에게 족집게가 달린 것 같아.
개 같네.
보여줘 메탈킴!
나의 강력한 공격을 받아라.
일루수 들어갑니다.
우후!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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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내가 수리할게.
땅. 아, 어, 생각보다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
수리 수리. 튕겨내.
난 그냥 패링으로 할래요.
<laughs> 안녕하신가.
거예요.
하이가 여기서 뭐, 뭐, 뭐 하는 거야?
할. 양.
숲에 넣을 따개비 좀 구할까 해서. 따개비가 또 멀리 나갈수록 잘 익었거든.
그 밀물 썰물이라고 들어보셨어요, 할머니? 거기 살면 위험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뭐야, 생각보다 이거 유용한데?
이제 그거 하나 나한테 주고 더 모아서 갖다 줘. 군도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다고 들었어.
아, 나 이거 와우 생각하니까 군도탐험 피티에스디도 오는데.
좋아요.
업그레이드. 작사.
아, 어차피 업그레이드네.
아, 영구 업그레이드네.
<laughs>
로그라이트네.
꼬꼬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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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네.
자, 들어가 봅시다.
들어가자.
죽지 않았을까? 거의 인명사고인데.
내가 어, 뭐야, 이거 여기 수질이
빠지면 죽을 것 같다. 빠져보자, 이거.
어디? 어, 어?
어?
의외로 민첩한데?
이 자식.
새끼. 어, 오.
오. 야, 이거 색깔 중에 고르는 거네.
빨간색이 좀 위험해 보이는데 빨간색으로 가볼까?
오케이, 좋아.
빨간색 다 훑고 가자.
어, 저기 뭔가 있어. 어, 어, 아니, 뭔가가 한두 개가 아닌데?
아, 이거 대포로 쏴야 돼. 대포로 쏴야 돼. 아. 패링!
잉, 패닝.
아.
어, 뭐야.
패링!
아, 아!
<laughs> 아따 가자. 이거를 대포로. 어.
아하.
발사!
발사!
발사! 어, 뭐야?
어, 주워, 주워.
작살 촉! 아유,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한 마리 더. 야, 뒤, 뒤에 거대 모기 같은 게 하나 오는데?
어, 위에도 온다, 위에도 온다. 그러니까, 어, 무서워 보이는데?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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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이게 까까까까까까까까까. 어, 작살, 작살. 촉! 우후!
뭐야?
죽기.
오.
오, 뭐야? 이거, 이거 뭐야?
어. 뭐야, 이거 어떻게 해?
이게 뭐지? 아, 이거를 결과창까지 가져가는 거구나.
우리 이거밖에 못 가지나 보다. 한 번에 고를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네?
어, 그렇게 많지 않은데? 이 칸수부터 늘려야겠는데? 자, 어디냐?
하지만 보물상자 못 참긴 해.
그니까. 근데 세 개로 참아야 된다는 게 좀 꼴받아. 어?
오.
어...
어, 열기가 있는데?
보물...
이건 뭐야?
열기 어떻게 해? 죽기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?
어, 그러네?
아, 잠깐만.
근데 저거 어떻게 알았지?
이거 뭐...
열 수 있는 상자가 있고 아닌 상자가 있나?
뭐 일단 데려가 보자 뭐. 어, 잠깐만.
음... 응?
저 아래에 커다랗게 보물상자 있는데? 보물상자.
가보자, 가보자.
판매용인가 진짜?
어?
오!
어?
오!
어?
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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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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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우후!
어?
좋은 거 가져왔어요.
어? 아니야, 아니야, 파는 거 아니야. 내려놔, 내려놔.
아, 아니 아니.
어, 뭐야. 열기, 줍기.
열기.
열기.
부화기. 새가 알을 낳는 대기 시간이 반으로 감소합니다.
잠깐만. 어?
어.
그럼 저거 포, 포탄이야? 어, 뭐야, 이거.
어, 뭐야? 바보 잠금 해제. 아, 캐릭터네.
야, 저 캐릭이 작살을 써도 작살 개수가 안 줄어든대.
개사기인데? 야, 바꾸자. 어, 어, 바꿨어!
<laughs> 뭐야.
새 위, 새 아래. 뭐야 이거? <laughs> 새 위, 새 아래.
<laughs> 이걸 새 아래에 놓냐, 새 위에 놓냐가 다른 거 아니야?
오케이. 뭘로? 이거 뭐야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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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어? 뭔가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?
그니까.
야, 뭐야. 새가 알라! 새가 알라!
이건 뭐지?
장착해봐.
알 쐈어.
<laughs>
오! 아, 이 장전 한 번 하면 그 탄환은 전부 그거네.
장전!
저리 가. 저리 가.
어허!
열기! 이거 뭐야?
작살의 관통 효과 추가.
오! 운빨?
뭔가 도박 같은 게 있을 것 같아.
그니까. 상자 하나 고르래, 우리 보러. 아, 백 원이네.
우리 돈 없잖아.
날강, 날강도인데? 어.
얘를 죽이면 안 돼? 뭐, 뭐 두꺼비 같은 거 하나 있어.
저, 쟤 왜 이렇게 잘 숨어?
뭐야, 한 대 맞으면 그냥 숨어버리는데?
그니까. 잡았다. 어, 맞아, 맞아.
원아우.
껍데기, 발사체 피해 증가. 나쁘지 않지? 이건 근데 그건데?
여기다 놔두면 되겠다.
피해 위. 아, 새 위, 새 아래가 그냥 스탯 올라가는 거네.
아. <laughs>
이거 피해 위, 피해 아래 이지랄.
아. <laughs> 보스전이다.
보스. 어.
어.
어, 겁나 세긴 해. 겁나 세긴 해.
옮겨, 옮겨, 옮겨.
잠깐만. 아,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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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저 우리가 안 맞으면 상관없는 건가?
아야. 어. 어.
하!
튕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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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. 어, 우리 필, 필.
어, 우리 이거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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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튕겨, 튕겨, 튕겨. 메탈킴 튕겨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캔슬된 것 같은데? 일단은 이거 없앴고요. 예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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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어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안 돼!
아니, 너가 날 때렸잖아! 으, 우리 인생 한번 망했어. 좋아, 좋아. 우리 숙련된 사람들이야. 숙련된 선원이야.
나쁘지 않아, 뺏기. 어?
어, 개 많이 주네.
작살 왜 이렇게 많이 줘? 나 필요, 작살 필요 없다고 팔 개라도 해줘, 제발.
아니, 개많이 쓰네. 뭐야 얘?
아, 사람이네.
이런 이런, 이게 누구야?
이런?
그쪽에 날 구하러 온 구조대원인가?
아니요, 우리도 잡혀왔어요.
아, <laughs> 나는 총기 제작자야. 자랑은 아니지만 한창 때는 돈도 꽤 벌었지. 다시 한번 모래에 망치질을 해 너희를 도울 수 있다면 기쁠 거야. 그래서 어때? 진짜 대포를 쏘고 싶어?
오.
아님 평생 조그만 노만저음에 살 테야?
그래? 뭐야, 평생, 잠깐, 평생 노만저음에서 산다는 것 같잖아.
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지.
그래라고 하니까.
<laughs> 있잖아 친구, 사실 처음엔 별 볼 일 없어 보였거든?
그래?
근데 자기 몸뚱아리는 곧잘 다루는 걸 보니 그래도 꽤 실력은 있어 보이는구나. 대포꼴이 저런데도 말이야.
네가 타고 있는 배 꼬라지를 봐라.
<laughs> 그럼 안전해진 것 같으니 난 대등대로 돌아가 볼게. 나중에 또 보자.
오, 자력으로 귀환할 힘은 남아 계셨나봐요. 꼴에 그 돛대도 있는데? 좀 꼴받게?
그러네.
가자.
아, 타코야끼 만들러 간다.
어. 선장님, 전방에 촉수가!
너무 야해요.
오야, 오야. 야, 얼려버려, 얼려버려. 냉동 타코야끼. 야, 냉동은 괜찮음.
목마 목.
새.
어, 얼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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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렸다.
얼렸다, 얼렸다, 얼렸다. 아, 까비, 까비.
어, 뭐야? 아, 보스니까 역시. 보스는 어쩔 수 없지, 그래. 쟤네들이 빨간색으로 공격하려고 하면 쳐내야 돼서. 아따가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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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빨리 잡았다. 아, 아, 아. 날 때리지 마!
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.
잡았다, 잡았다. 우후! 아, 전부 다 쉽네.
오케이. 뚜시.